플라톤의 인생 요약. 플라톤은 기원전 사백이십칠 년 아테네에서 태어난 고대 그리스 철학자입니다. 그는 소크라테스의 제자였고 스승의 죽음을 목격하면서 철학자로서의 길을 더욱 굳게 다졌습니다. 이후 여러 여행을 하며 정치와 철학을 접하고 아카데미아라는 서양 최초의 고등교육 기관을 세웠습니다. 플라톤은 이데아론을 통해 현실 세계는 불완전한 모사이며 진리는 변치 않는 이데아의 세계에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정의로운 국가, 영혼의 불멸, 철학자의 역할 등 서양 사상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기원전 삼백사십칠 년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사상은 지금도 철학과 정치, 교육, 종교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플라톤 명언 오십 선 해설 예시. 진리와 지혜. 지혜는 경이로움에서 시작된다. 해설 철학의 출발은 왜? 라는 놀라움. 예시 아이가 밤하늘 별을 보고 저건 왜 반짝이지? 라고 묻는 순간 철학이 시작됩니다. 의심 없는 믿음은 무지의 또 다른 이름이다. 해설 비판적 사고가 없는 믿음은 무가치함. 예시 인터넷에서 본 정보를 그대로 믿는 건 무지, 사실 확인 후 받아들이는 게 지혜입니다. 지식인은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자다. 해설 진정한 지혜는 자기 절제. 예시 감정이 격할 때도 차분히 대응하는 사람이 진짜 현명한 사람입니다. 인간과 영혼. 인간은 영혼을 가진 존재이며 영혼은 불멸한다. 해설 영혼은 육체보다 본질적. 예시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며 그 사람의 영혼은 여전히 내 안에 있다라고 느낄 때 몸은 영혼의 감옥이다. 해설 육체적 욕망에 갇힌 인간의 한계. 예시 공부해야 하는데 스마트폰에만 매달리는 모습이 영혼이 육체에 갇힌 상황입니다. 사람은 세 부분의 영혼을 가진다. 욕망, 기계, 이성. 해설 인간의 행동은 이 세 요소의 균형에 달림. 예시 다이어트를 할 때 맛있는 음식 욕망 욕망 vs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기계 vs 건강을 위한 계산 이성이 싸우는 순간. 정의와 국가. 정의는 각자가 제자리를 지키는 것이다. 해설 공동체는 각자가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할 때 정의롭다. 예시 팀 프로젝트에서 모두가 자기 몫을 성실히 해야 팀이 공정해집니다. 철학자가 왕이 되지 않으면 국가는 결코 정의로울 수 없다. 해설 지혜로운 이가 통치해야 함. 예시 인기보다 실력을 가진 리더가 사회를 바르게 이끌 수 있습니다. 국가의 몰락은 시민이 정치에 무관심할 때 시작된다. 해설 무관심은 불의한 권력자를 키움. 예시 투표를 포기하면 결국 부정직한 지도자가 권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사랑과 아름다움. 사랑은 영혼이 아름다움을 향해 나아가는 열망이다.
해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이상을 향한 추구. 예시 연인이 함께 공부하거나 성장하는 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향한 사랑입니다. 아름다움은 선에 빛나는 얼굴이다. 해설 진정한 아름다움은 도덕적 선에서 나옴. 예시 외모보다 타인을 배려하는 행동이 더 아름답게 보일 때 사랑받는 것보다 사랑하는 것이 더 위대하다. 해설 진정한 사랑은 주는 것. 예시 부모가 자녀를 조건 없이 돌보는 사랑이 그 예입니다. 교육과 배움. 교육은 영혼을 어둠에서 빛으로 이끄는 것이다. 해설 무지에서 지혜로 나아가는 과정. 예시 문맹이었던 아이가 글을 배우며 세상을 새롭게 보는 순간. 강제로 배우게 된 지식은 영혼에 뿌리내리지 않는다. 해설 억지로 배우면 오래가지 않음. 예시 시험을 위해 외운 영어 단어는 금방 잊히지만 흥미로 배운 단어는 오래갑니다. 어린이를 어떤 사람으로 기르고 싶은가? 그 기준이 바로 국가의 미래다. 해설 교육은 국가의 근본. 예시 창의적 교육을 받은 세대가 국가의 혁신을 이끕니다. 삶과 인간 본성. 가장 큰 승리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해설 외부가 아니라 내부와의 싸움이 본질. 예시 게으름을 이기고 아침에 운동을 나가는 순간. 욕망을 절제할 수 없는 사람은 자유인이라 할 수 없다. 해설 방종은 자유가 아니라 노예 상태. 예시 스마트폰을 끊지 못해 생활이 무너지는 건 자유가 아닌 중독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지혜를 모르는 것이다. 해설 영혼의 불멸을 믿는다면 죽음은 두려움이 아님. 예시 할머니가 죽음은 또 다른 여행일 뿐이라며 평온하게 말하는 순간. 철학과 사유. 철학은 죽음을 연습하는 것이다. 해설 철학은 육체를 벗어나 영혼을 준비하는 훈련. 예시 세상의 욕망에서 거리를 두고 진리에 몰두하는 수도자의 삶. 생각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해설 비판적 사고 없는 삶은 무가치함. 예시 남들이 다 하니까 그대로 따라하는 삶은 결국 의미가 없습니다. 대중은 그림자만 보며 그것이 전부라고 믿는다. 해설 동굴의 비유 진리를 보지 못하고 현상만을 진리라 착각. 예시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모습만 보고 그 사람이 행복하다고 단정하는 태도. 클로징 멘트. 플라톤의 사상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의 동굴 비유처럼 우리는 종종 그림자를 보고 그것을 현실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철학은 우리를 동굴 밖으로 이끌어 진리와 정의, 사랑과 아름다움을 바라보게 합니다. 플라톤은 스승 소크라테스에게서 배운 대화의 힘을 바탕으로 인류에게 생각하는 삶을 남겼습니다. 그가 말한 것처럼 생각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질문하고 의심하고 사유하는 순간 우리는 플라톤의 제자가 되어 그의 철학을 이어가는 것입니다.